안녕하세요, 히크입니다. 네, 어, 갑자기, 어, 갑자기 진행된, 어, 헝거게임 서버인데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즉, 이렇게 제가 삼십 초를 남겨놓고, 네, 이렇게 방송을 키게 되었네요. 헝거게임 오랜만입니다. 에이, 호, 어, 뭐야. 이렇게. 이거 챙기고, 아이씨, 이거는, 도망가, 도망가. 저 사람 무기 있다. 죽여야겠다. 아, 왜 이렇게 렉, 아, 정말. 아니, 맞았을 건데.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야겠다. 와, 죽을 뻔했네. 한 번 낙사해서 죽었네. 제가 게임 초보라서 못하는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위험해, 위험해. 지금 배고파가지고 피가 안 차요, 지금. 뭐야. 한 명 죽었습니다. 사과는 먹어주고. 피가 좀 차고 있습니다. 배고픔을 채웠기 때문입니다. 먹을 거를 구해야 되는데. 뭐야, 상자 있다. 왜 많다. 어, 거미 있다. 어, 라이트 줬죠? 오지 마라. 어, 누구 온다. 도망갑시다.
저는 우승이 목표이기 때문에 사람을 죽이는 건 템파밍을 위해서입니다. 사람이 여기는 안 보일 거예요. 피가 없어가지고 싸울 수가 없어요, 지금. 베스트 호주 ever? 뭐야? 오, 뭐야? 어, 뭐야? 투구 하나 얻었어요. 신발. 나이스. 아, 나 튕겼네, 또, 씨. 맨날 튕겨. 플레이즈? 어, 뭐였냐? 아, 왜 이래. 여기 들어가자. 아, 로그인. 비켜봐. 비켜봐. 얘들아, 비켜봐. 아, 브이아이피만 들어갈 수 있네. 아, 나 진짜 꽉 차네. 스타트. 다 된, 다 지금 시작되었어요, 게임이. 조금만 대기합시다. 뭐야. 서바이벌 게임즈? 오, 됐다. 사십오 초 기다리면 됩니다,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십시다. 네, 시-, 게임 시작하기 전에 제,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가 한 명을 죽였을 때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but don't kill me. 자살한다고? 오케이. 이게 처음에 템을 입고 있으신 분들은 이게 보너스로 랜덤으로 템이 주어집니다. 시작 언제 되냐? 오. 오케이, 딱 타이밍 맞췄어요.
가요, 가요, 튀어, 튀어. 템 있고. 네, 튑니다. 빨리 템 파밍 해야죠. 죽으면 안 되니까. 세 명 있네. 한 명을 죽였을 땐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씨, 이 사람 돌검 들고 있어. 아우, 진짜. 이 방어가 좋은데? 싸우면 뒤질 것 같은데? 살짝 걱정됩니다. 오씨. 오, 깜짝! 죽입니다. 도망가, 도망가. 아, 도망가지 말고. 싸워, 싸워, 싸워. 오케이, 죽였습니다. 죽였으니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무기 하나 얻었, 무기 더 얻었죠? 한 명 있네, 저기 닉네임 보이죠? 어, 뭐 하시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히크라고 합니다. 오씨. 오케이, 죽였습니다. 자, 템파밍 좀 합시다. 됐어. 템파밍 되겠고요. 잠깐만, 한 번 더 죽이러 갑시다. 네. 육 분 후에 티피올이 됩니다. 전체 티피. 그러고 보니까 먹을 거가, 어, 있다. 먹을 거는 항상 먹어줍니다. 배고픔을 채우면은 피가 금방 차기 때문에 배고픔은 항상 채워줘야 합니다. 저기 상자가 하나 있네요. 얘 튕기지만 않으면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아니, 별로 안 좋네. 네, 블럭은 부서지지 않고요. 잔디나 뭐 참나무 잎 같은 거는 부서지네요. 네, 사 분 후에 티피오랍니다. 벌써 이 분이 지났네요. 아, 튕기는, 살짝 튕길 것 같은데 좀 있다면.
감자, 감자 하나 챙겨줍니다. 아, 나 갑옷만 이제 철, 철 보이면은, 예, 풀셋이긴 하네요. 네, 먹을 건 항상 챙겨줍니다. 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활이 있네요. 근데 화살이 없네요. 어, 필요하나? 어, 지금, 어, 뭐야? 오케이, 죽였습니다. 아, 내가 다 가지고 있는 템이야. 자, 한 번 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가 더 있어? 필요 없네. 철갑옷이 안 보여. 제가 피브이피 초보인데 지금 저한테 죽으신 분들은 거의 저보다 못하시는 분들이네요. 아, 이것도 몰라. 아마도 지금 티피오를 하면요, 어, 거의 다 좋은 셋을 입고 있으실 것 같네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금셋, 금셋이 있네요. 어디갔어? 네, 죽였습니다. 뭐 금셋을 입고 있으시나? 그렇게 열불 때가 아닙니다. 가만히 있다 죽었네. 그다음에 여기 한 개 더 있네. 아, 별로네요.